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우리 두 절 <clears throat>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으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어, 우리 같이 읽은 말씀을 가지고 주께서 택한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참된 감사를 회복합시다. 어, 지난 주간에 주님 안에 있는 기쁨, 그래서 한 주간 동안 아, 과연 나는 어떤 기쁨으로 저와 여러분이 살았는지를 지난 한 주간 질문하면서 그렇게 우리 자신을 돌아보라고 했습니다. 주님 안에 있는 기쁨은 세상의 것과는 구별된 다른 기쁨이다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사람을 살리는 본론의 기쁨이요, 사람을 살리는 영원한 기쁨이다 라는 사실. 그리고 종이 아닌 친구로서의 기쁨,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것을 알 수 있는 친구로서의 기쁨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은 주님께서 우리를 친구로 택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오늘 본문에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했다. 무슨 말이냐? 친구긴 친구지만은 동등의 친구가 아니라는 사실. 무슨 말이냐? 저와 여러분을 주님께서 친구로 여겨주신다는 사실. 이 의미입니다. 우리와 똑같은, 우리 주님과 내가 똑같은 수준의 친구가 아니라 우리 주님이 우리를 친구로 여겨주시는 그 의미가 오늘 본문 속에 있다는 사실. 자, 그렇다면 <clears throat> 오늘 주님께서 택한 이유를 발견하고 참된 감사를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첫 번째로 생명의 증인입니다.
오늘 십육 절에 보니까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했다. 무슨 말입니까? 근원의 출발이 다른 것입니다. 우리가 아니라 주, 주님께서 택한 근원의 출발이 다르다는 사실. 이 속에는 뭐가 구분되어 있느냐? 종교와 복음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택하, 택했다고 한다면 그건 종교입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주님이 우리를 택한 것은 어, 우리가 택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택했다는 것은 바로 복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 선택하셨다는 이 말씀 속에는 뭐가 있느냐? 많은 사람 중에 지명하여 부르셨다는 사실. 그 의미가 있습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이 있는데 그 많은 사람 중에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오늘 열매에 대해서도 우리가 본문에서 자세히 봐야 될 게 뭐냐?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열매를 맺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 속에 저와 여러분이 집중하셔야 돼요. 그러면 결국 포도나무 비유로 보면 이 열매를 맺게 하겠다는 이 말 속에는 뭐가 있느냐? 우리 안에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결국 주님 안에 있는 생명이 우리에게 생명으로 공급이 되어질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 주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공급되어졌을 때 비로소 우리는 세상 사람들, 다른 종교인들 안에 없는 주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생명이 이제는 다른 영혼에게 나타나게 될 것이다. 그게 바로 뭐죠? 열매를 맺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주님으로부터 받은 생명의 빛이 나타나는 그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다. 주님으로부터 받은 생명의 복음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사실.
결국 열매를 맺게 하신다는 것은 결국 뭘 말하냐? 우리를 생명의 증인으로 세우시겠다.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려고 하는 첫 번째, 너희로 열매를 맺게 하겠다는 이 의미는 바로 생명의 증인으로 세우시겠다. 그 의미입니다. 우리도 주님으로부터 받은 생명의 영향력을 저와 여러분, 우리 주변의 가족들에게 현장에 입혀나가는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능력의 증인입니다. 십육 절 중반절에 보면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그러니까요, 우리가 사실 제일 큰 고민이 뭐냐? 열매가 없는 것도 고민이고 또 이 열매가 항상 있느냐 이것도 고민인데, 우리 주님께서 오늘 이 말씀 속에 뭐라느냐? 이 열매가 항상 있게 하겠다 했습니다. 항상 열매가 있게 하겠다는 이 말씀 속에는 무슨 의미가 어, 내포되어 있냐? 생명의 역사가 계속될 것이다. 중단되지 않고 계속될 것이다. 또한 항상 열매가 있다는 것은 한 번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열매가 맺혀질 것이다 라는 사실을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는, 그렇죠? 그래서 연초가 되면 하, 뭔가 계획을 막 세웁니다. 올, 올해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계획을 세우는 대로 그 계획대로 되는 법이 거의 없습니다. 작심삼일이라고. 작심삼일 어, 같은 일들이 많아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뭐냐? 다이어트. 그리고 뭐 헬스, 뭐 이런 것들 해보겠다고 마음을 먹지만은 지속이 안 됩니다. 그게 우리입니다. 그리고 지속이 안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흑암의 역사. 지속하지 못하도록. 그래서 여러분, 지속이 안 된다고 너무 어, 낙심하지도 말아야 되지만 그, 그렇다고 해서 나는 원래 그런 인간이야 그렇게 생각할 문제도 아닙니다. 흑암의 역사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주님의 역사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성령으로 시작한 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사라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함께하는 제자교회가 이제 개척이 돼가지고 올 오월달이 되면 벌써 이 년째입니다. 시간 잘 갑니다. 어. 그 주변에 있는 어, 선배 목사님들이 계속해서 물어보는 게 뭐냐? 잘 되고 있냐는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잘 되고 있냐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어, 뭐 걱정 반, 안 되면 언제든지 내한테 온다 이런 <laughs> 의미를 가지고 지금 질문을 하는데, 예, 주님의 역사가 중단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 말은 질문 자체가 틀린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왜냐? 주님이 우리 이 예배 가운데 계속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중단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습니다. 제가 말씀을 하나님 앞에 받을 때 말씀이 때로는 이렇게 묵상이 잘 안 되고 필이 안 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 마지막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버티는 그게 있으면 주기 싫으면 하지 마시라고. <laughs> 자, 이래 이래 이제 <laughs> 이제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 좀 겁나가지고 그, 그, 그럼 바로 또 주셔요. <laughs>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주님이 하기를 원하시는 게 맞다면 주님이 안 주시면 주님이 손해 아닙니까? 이렇게 막 버티버리면 주님이 아, 그래 알았다 이렇게 어, 주시는. 최근에 제가 몇 번 그걸 경험했어요. 빨리 안 주시길래 뭐 주시, 주시기 싫으면 뭐 내가 뭐 말든지 뭐 이래, 이러니까 주님이 왜 지속이 안 되느냐? 그거는요, 문제가 발생하면 사람들이 문제가 발생하면 자꾸 생명력이 지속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또 반대로 문제와 반대로 우리가 생각하지 않았던 응답이 와도 너무 흥분이 돼가지고 그 응답에 빠짐으로 지속이 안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지속할 수 있는 이 힘은 결국 어떤 힘이냐? 모든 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문제도 뛰어넘고 응답도 뛰어넘고 환경과 사람과 모든 걸 뛰어넘을 수 있는 뭐냐? 능력이라는 사실. 그래서 능력의 증인으로 저와 여러분을 세우시겠다는 거죠. 분명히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 했습니다. 결국에는 우리 주님이 공급하시는 생명의 역사가 풍성해서 그 생명의 역사가 계속되어져서 우리 안에 말이 아닌 능력이, 다른 사람한테 말, 말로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우리도 주님의 능력으로 모든 것이 뭘로요? 응답이 되어지는, 모든 것이 응답되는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주께서 우리를 세우신 이유가 뭐냐? 응답의 증인으로 세우십니다. 오늘 십육 절 마지막에 보니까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과 능력의 증인으로 세우시면서 그것과 함께 예수 이름으로 응답을 받는 증인으로, 그 증인으로 저와 여러분을 세우시겠다. 여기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가 뭐냐? 무엇이든지, 무엇을 구하든지. 예수 이름으로 구하게 되면 무엇이든지 바뀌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다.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이 예수 이름의 기름에 담겨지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예수 이름의 기름에 담긴단 말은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이 예수 이름의 의미가 그 안에 담겨지는 그 의미를 말합니다. 모든 기도 제목에 예수 이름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우리 기도 실컷 다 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런 의미가 아니다. 이 여기서 말씀을 하려고 하는. 우리나라는 제가 볼 때는 기도할 때, 마무리할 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라는데, 인도네시아 가보면요, 인도네시아에는 우리처럼 제일 끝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래 안 해요. 그러니까요, 처음에는 어색해요. 어떻게 기도하느냐? 기도 다 하고 마무리할 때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해요. 그러면 그건 또 기도 아닙니까? 우리 율법적으로 <clears throat> 배운 그 머리를 가지고 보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 하면 기도가 아닌 것처럼 우리는 어릴 때 그래 배웠거든. 그러니까요, 사실은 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예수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구하라는 이 말은 기도 다 하고 제일 끝에 기-, 그렇게 기도하라 그런 의미가 담겨있는 게 아니라 모든 기도 제목 속에 예수 이름의 의미가 그 안에 담겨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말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 하나님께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이 오게 됩니다. 그것도 어떻게 해요? 백 퍼센트. 아멘이 적잖아요. 백 퍼센트. <laughs> 예가 좀 있다 이 말이에요. 갈로. 그러니까 몇, 몇 프로는 예, 이 퍼센트도 아니고, 아, 응답 안 되는 게 너무 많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사실은 알고 보면 응답이 되고 있는데 그걸 응답으로 내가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응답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응답하고 계시느냐? 가장 먼저는 yes의 응답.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한 우리의 소원이 응답이 되는 yes의 기도, yes의 응답. 근데 사실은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yes의 응답보다는 no의 응답이 더 많거든요. 근데 사실은 no의 응답이 사실은 훨씬 더 좋은 응답이고 더 수준 높은 것인데 우리는 그래도 그렇지, 그래도 그렇지, 그래도 응답을 해주시면 좋, 좋겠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그리 아니할지라도 이, 이 마음도 있지만 그래도 그렇지, 나이는 자꾸 먹어가는데 그래도 그렇지, 이 생각이 들거든. 내가 사도 바울도 아니고 그래도 그렇지, 이, 이 생각이 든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지 않는 그 속에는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계획이 있다는 사실. 그래서 조금 전에 우리 양, 양육, 그 새가족 양육 메시지 하면서도 얘기했지만은요, 이십 세기 기적들이라는 책을 보면 거기에 누가 나오느냐 하면 여러 명의 사람들이 팀을 이루어서 고아원을 운영하고 있어요. 이 사람들이 우리나라, 그 제가요, 기도에 대한 믿음을 좀 가지려고 간증집을 사가지고 제가 많이 읽었거든요. 우리나라 사람들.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간증집은 주로 뭐죠? 죽다가 살아나요. 사회 바치가 거의 죽을 뻔하다 살아나고, 뭐 암 걸리가 거의 암 말기에 살아, 막 이런 게, 그게 대부분이. 그러니까 난 아직 암 말기도 안 됐고 사회 바치지도 않았고, 이러니까 이게 내용이 내하고 이게, 이게 가슴이 안 와닿는다 이 말이에요. 근데 외국에 있는 이 조지 뮬러라든지 이십 세기 기적들 그 책을 보면요, 기도가 달라요. 어떻게 기도하느냐? 문제가 딱 발생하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기도를 안 해요. 이 사람들 머릿속에는. 이 문제를 딱 주시, 주시면 하나님이 이 문제를 통해서 나에게, 우리에게 알리시려고 하는 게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찾는 기도를, 그게 no의 분명히 우리의 소원보다는 하나님의 계획, 그 계획이 더 좋기 때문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해답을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와 여러분이 가져야 될 게 뭐냐? 기도하다가 낙심하지 마라. 기도하다가 낭망하고 기도를 중단하지 말고 계속 기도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시는 날이 옵니다. 그게 더 좋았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보면 아, 하나님이 이 길보다는 이 길이 더 좋았구나라는, 우리 자녀에게 정말 세상 사람들 앞에는 이런 학교 가면 더 조, 좋을 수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 자녀를 우리 자녀로만 생각 안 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 생각해서 그렇게 하시지 않은 것이 더 유익했구나 라는 거를 뒤늦게 알게 됩니다. 왜 해필이면 내신 성적도 좋고 시험도 잘 치고 했는데 왜 해필이면 어? 수능 칠 때만 되면 배가 아파가지고 어? 수능 칠 때 막 긴장해가지고 어, 시험 성적이 제대로 안 나와가지고 왜 이렇게, 그게 하나님이 노에 대한, 내가 생각한 하나님의 계획보다도 하나님의 더 좋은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때로는 성적을 낮추어서라도 그렇게 하나님이 인도하셔야 될 하나님 계획이 있기 때문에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모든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다. 내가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이것이니 재앙이 아니요 평안이요 미래와 희망을 주기 위한 것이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세 번째 기도 응답의 것이 바로 뭐냐? 기다리라는 것이. Wait. 기다리라는. 저와 여러분 기도 제목에 대한 답변이 왔어요. 어떻게 왔냐? 말씀으로. 말씀으로 왔는데 현실로는 오지 않고 있다고 한다면 뭐 하라는 얘기냐? 기다리라는 것이죠. 그 기다림 속에는 바로 하나님이 어떤 것으로 저와 여러분을 바꾸시려고 하느냐? 응답을 해석하는 눈을 열어주시고 응답을 보는 눈을 열어주셔서 이 응답에 대한 해석을 할 수 있는 증인으로 저와 여러분을 세우시려고. 하나님 나라의 제자가 세워지려고 하면 바로 응답을 해석하는 눈이 달라야 돼요. 다시 말해서 분명히 다른 사람은 문제라고 하는데 저와 여러분에게는 그게 뭐죠? 응답이 돼요. 다른 사람은 막 축하하고 다른 사람들은 막 흥분해가지고 어휴, 좋겠다 하지만은 그게 응답이 아니면 그거 보는 눈이 열려요. 지금 뭔가 응답이 안 돼가 막 낙심이 될 수 있는 그 상황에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지 않는 소망이 있는 응답을 해석하는 해석이 다른, 우리도 응답의 증인으로 정말 되어져서 타인의 눈을 열어주는, 그렇죠? 내가 응답받는 수준에서 머무른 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아, 지금 문제 속에서 낙심하고 있고 사람 때문에 인생에 대한 중요한 고비가 와 있는 그 속에 하나님이 지금 최선의 인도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눈 열어서 보여주신 그 증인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을 생명의 증인으로, 능력의 증인으로, 응답의 증인으로 세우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택해 주셨다는 사실. 이 중요한 응답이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임하게 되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주님 안에 있는 생명, 주님 안에 있는 능력, 주님 안에 있는 응답으로 우리 자신이 먼저 변화되어야 할 것입니다. 지금 유 목사님이 계속 그런 얘기를 하시잖아요. 한국교회, 미국교회, 유럽교회. 지금 미국 교회는 지금 교회를 내놓은 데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유럽 교회는 아예 교회가 법적으로 그 교회 건물을 허물어 버리고 다른 걸 지을 수 있는 법, 법적으로 안 되기 때문에 아예 그 교회 건물은 그대로 놔두고 뭐죠? 레스토랑으로. 모슬렘, 이슬람들이 기도하는 기도처럼 완전 바뀌어 있습니다. 중요한 말씀을 계속적으로 하고 계시는 게 바로 뭐냐? 눈에 보이는 예배당. 눈에 보이는 예배당이 넘어가고 눈에 보이는 예배당이 지금 처분이 되는 거는 결국 뭐 때문에 그러냐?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가 먼저 무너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함께하는 제자교회는 저는 그 말씀 다 받으면서 하나님이 위로를 해주세요. 눈에 보이는 예배당이 없어요. 우리는 언제쯤 예배당 같은 예배당을 주시느냐? 예, 꿈을 꾸지 마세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를 든든하게 세웠어요. 그 세워진 그 속에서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눈에 보이는 그 응답도 주시려고. 눈에 보이는 그걸 먼저 하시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는 걸 먼저, 그게 바로 뭐냐? 주님 안에 있는 생명, 주님 안에 있는 능력, 주님 안에 있는 응답으로 내 자신이 먼저 변화되어지는, 변화된 증인으로 서게 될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 변화의 확산이 일어나게 됩니다. 변화의 확산 속에 새 생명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렇습니다. 분명히 저와 여러분이 변화되고 있는 것을 옆에 있는 사람이 봐요. 누가 봅니까? 가족들이 봐요. 또 인간관계가 아주 많은 사람은 많은 사람이 보고 있어요. 그렇죠. 조금 전에 우리 예배 드리기 전에도 권사님이 그런 포럼을 하셨잖아요. 자녀들이 제일 먼저 부모를 알거든요. 근데 권사님 포럼 그 속에 뭐라고 말합니까? 아드님이 우리 엄마가 조금 이제 변화됐다고. 변화의 확산이라. 가장 힘들 때 누가 생각이 나는 줄 압니까? 증인이 생각납니다. 어떤 증인? 내가 가지고 있지 않는, 내가 누리지 못하고 있는 그것을 누리고 있는 증인이 생각난다. 그때 자신도 그 증인처럼 변화되기를 원해요. 이게 바로 뭐냐? 변화의 확산이다. 변화의 확산 속에 그때 새로운 생명이 살아나는, 새로운 생명이 생겨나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죠? 주님의 제자가 세워지는 역사. 그 안에 일어납니다. 새 생명과 주님의 제자가 세워지는 여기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 육신적이고 서론적인 모든 것이 따라오게 되는. 이게 바로 뭐죠? 더하여 주시는. 그러니까요, 하나님 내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합니다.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 더, 더하여 주시는 걸 땡겨보려고 먼저 그의 나라 그의 구하는 이게 아니라 주님의 생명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응답으로 내가 변화되어져서 이 변화가 확산되어지는 이 속에 새로운 영혼이 살아나고 제자가 세워지는 이 속에 육신적이고 서론적인 건 따라오게 된다. 이게 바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거예요. 오늘부터 주께서 저와 여러분을 택한 이유, 어떤 이유입니까? 생명의 증인, 능력의 증인, 응답의 증인. 이 중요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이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아버지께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겠다는 이 언약의 말씀이 우리 안에 각인되게 하여 주셔서 일평생 주님의 생명의 증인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능력의 증인되게 하여 주시고 응답을 해석하는 응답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변화가 일어나게 하시고 변화의 역사 속에 새로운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물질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우리의 중심과 믿음을 받아 주시옵시고 정말 각 가정마다 흑암의 경제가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경제의 모든 누수가 차단되게 하시고 복음과 전도와 선교의 경제가 회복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